육십만 원을 내고 매일 일정 시간 인터넷 사이트에서 동영상만 보면 하루에 사만 원을 준다. 이런 말을 믿고 가입한 회원 수백여 명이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해당 인터넷 사이트 운영이 갑자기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주혜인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오십 대 A씨는 지난 이월 지인 소개로 한 인터넷 사이트를 알게 됐습니다. 삼백육십만 원을 내고 회원가입을 한 뒤 하루에 세 시간 이상 사이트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 사만 원씩을 받는 이른바 콘텐츠 평가 사이트였습니다.
하루에 사만 원씩을 동영상을 시청을 하면 사만 원씩을 주겠다. 삼 개월 하면 원금 상환되고 삼 개월 넘어가면 벌건이.
받은 돈이 가입비를 넘어서면 그때부턴 영상을 보는 만큼 수익을 낼 수 있다는 말에 A씨는 대출까지 받아 오천만 원을 사이트 운영업체에 입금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사이트는 시스템 문제를 이유로 운영을 중단했고 관계자는 연락이 끊겨 돈을 잃을 처지에 놓였습니다.
저 우리 아들 이름으로 대출을 받았어요. 자식한테도 미안하고. 네, 사십이 년 좀 벌어가지고 보태가지고 이사하려고 생각했어요.
본인은 물론 지인 여러 명까지 소개해준 B씨도 같은 처지입니다.
피해간 사람들은 뭐 몇 천만 원, 저 뭐 엄청 많아요. 뭐 퇴직금 받아갖고 다 부순 사람들도 있고.
사기 의혹이 일자 업체는 실추된 회사 이미지를 바로잡는다며 칠월까지 임시 휴면 기간에 들어간다고 공지했습니다. 원하면 환불도 해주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신규 투자자 돈으로 기존 투자자들에게 이자나 배당금을 주는 전형적인 폰지 사기가 의심된다고 말합니다.
짧은 시간 안에 외관상 이익을 주는 모습을 띠는 거죠. 그런데 그것은 잠깐의 미끼, 소위 말해서 사탕 발림 같은 것이고요. 전국적으로는 다단계 또는 폰지 사기의 피해자가 될 확률이 상당히 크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피해를 호소하는 회원은 확인된 것만 이백사십여 명. 회원들 대다수가 주부와 고령인데다 전국적으로 회원이 수만 명에 이르는 걸로 알려지면서 피해 규모는 더 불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티비 뉴스 주혜인입니다.